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거는 봤네요.
마약 주사기 같은 거 주사하고.
제보가 온 게 요트에서 마약 파티가 벌어지고 있다.
주사기 얘기를 제가 얼마 전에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썼던 주사기들이 부산 해변으로 떠내려오고 있다 하거든요. 청사포 해변에 지금 나왔고 한번 주사기를 찾아보겠습니다. 찾았다. 여기에 일회용 주사기가 있는 것 자체가 의심스럽고 약간 가루도 같이 들어있는데?
한 애들 버린 고기,
한 시간 찾았는데 바닷가 나가서 마약을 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1년 전 부산 앞바다에 마약 주사기가 발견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부산일보 기사에 따르면 청사포 한 자갈밭에서 발견된 일회용 주사기에서 마약 성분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주사기가 부산 앞바다에 버려진 채 떠밀려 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요트 환각 파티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1년이 지난 지금 취재팀은 여전히 그곳에서 마약 주사기가 발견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랬다고 들었었고 요트 경기장 쪽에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 했긴 한 것 같은데 실제로 보지는 못했고 주사기 얘기를 제가 얼마 전에 들었던 것 같거든요. 누군가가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신고하지 않는 이상, 같이 타고 나간 사람 중에 누가 신고하지 않는 이상은 발견을 못할 것 같은데, 풍랑주의보 때 나간다거나 승선인원을 오버해서 나간다거나 해서 누군가 신고했을 때 해경에서 바로 못 나오거든요. 어선들 속에 그 해경대가 있고 일단 진짜 마음 먹고 타지 않는 이상은 넘겨짚어 듣긴 들었었거든요. 주변에 보면은 그 계류장이 뭐 일반 분들 팔고 계류장이 있는데 출항 시작하면서 외국 분들이 많습니다. 백인 분들인데 알아보니까 저 러시아 분들이 많더라고요. 러시아 바다 멀기 때문에 배를 좋아하시는 러시아 분들이 한국으로 오셔가지고 한국 바다 멀지 않거든요. 부산 내항은 다 충분히 가능하고 신고할 필요 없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게 된다면은 해경에 신고를 하고 출항을 해야 됩니다.
최근에 마약 사건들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부산 해운대 중동의 포르쉐 사건이라든지 또 해상 장기 어선 투약 사건이라든지 제보가 온 게 요트에서 마약 파티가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거기에 썼던 주사기들이 부산 해변으로 떠내려오고 있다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청사포 해변에 지금 나왔고 한번 주사기를 찾아보겠습니다.
찾았다, 찾았다. 대박. 아, 이거 있겠지, 맞지? 있지? 아, 이거는 찾았다. 여기에 일회용 주사기가 있는 것 자체가 의심스럽고. 여기 또 있네. 1시간 찾으면은 5개는 죽겠는데. 이게 많이 쓰는 거래요. 제가 그때 물어봤을 때. 저희가 1시간 정도 찾았는데 다양한 형태의 주사기들이 발견이 됐거든요. 바닷가 나가서 마약을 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약간 가루도 같이 들어있는데? 저희가 3시간 동안 청사포 해변에서 주사기를 찾았습니다. 8, 9개 찾은 것 같은데 이게 진짜 히로뽕 성분이 들어있는지 평소에도 자주 이런 주사기들이 발견이 되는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해변에 쓰레기 같은 거 많이 밀려오죠? 그 쓰레기 중에 막 주사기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까요?
이런 거는 봤는데.
이거 정맥 주사기 보셨어요?
많이는 안 봐도.
마약 주사기 같은 거 주사하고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셨어요? 아이고야. 개인적으로 기사로만 봤죠. 취에서는 안 하실 거예요. 제 생각에는 그렇죠. 명사 분류자 있는 사람들은 조사 받게 하고 기준되는 사람들 시켜야
취재팀은 의문의 주사기를 경찰서에 전달하고 본격적인 취재에 돌입했습니다. 경찰은 과거 사건의 경우 발견된 일회용 주사기가 선박 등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해경의 단속 강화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후 계속해서 형사활동을 벌이고 있으나 확인된 것은 없다고 합니다. 해경은 담당자가 없다는 이유로 관련 인터뷰를 거부했습니다. 아직 국과수 감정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지만 1년 전 사건의 연장선으로 보고 주사기의 출처를 찾아 나섰습니다. 마약을 뜻하는 은어, 러시아 현지인 통한 인터넷 사이트 검색, 텔레그램, 모든 것을 동원해 요트 마약 파티를 입증할 단서를 찾았지만 결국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수소문 끝에 또 다른 놀라운 의혹을 불러일으킬 제보자와 접촉할 수 있었습니다.
요트에서 하는 거는 100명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는 애들이 가끔가다 기분 좋은 날에 돈 써서 글로 가는 거지. 맨날 그거를 하려고 요트를 사진 않고요. 발견이 된 이게 바닷가 쪽에서 해서 그런 게 아니고 바닷가에 버려서 그런 겁니다. 처분하기가 애매하다 보니까 하는 애들이 한 번 버린 곳에 가서 계속 버린 거겠죠. 거기 버리니까 뭐 아무 상관없더라. 그럴 확률이 제일 크고요. 비슷한 곳에서 계속 나오는 거는 어차피 똑같은 애들일 가능성이 커서 단속이 어려운 게 불가능하죠. 당장 주사기만 해도 제가 알기로는 그 자리에서 뽑는 것만 안 들키면 이게 걸릴 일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진 이런 거 봐서. 주사기에서 뭐 피성분이 그대로 나오거나 뭐 이러면 몰라도 그거를 머리카락 뽑아가서 검사한다 뭐 이런 말 돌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법상 그게 바로 채취를 할 수가 없다.
부산의 대표 관광지인 청사포. 그곳도 누구나 들어가고 밟을 수 있는 청사포 자갈밭에 의문의 주사기가 끊임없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계속되는 불안에도 해경은 전담 부서가 없다는 이유로, 육경은 DNA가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다 등의 이유로 사실상 사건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제보자들은 하나같이 선상 마약 단속은 불가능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다른 선박의 선주가 신고하지 않는 이상 사생활 침해 등의 이유로 단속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는 실제 마약 투약자들이 뻔히 알고 악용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마약 사각지대라는 오명에 휩싸인 부산 앞바다. 깨끗하고 투명한 우리 자산을 하루속히 되찾아야 합니다.
걸리려면 어떻게 걸리냐면은 기사로 옆에 있는 선주가 고발해가지고 튀길 수도 있는데 그런 요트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또 발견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런 사람들도 좀 있어 보이긴 합니다, 진짜.